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칠 년식 기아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칠백육십만 원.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오일 출고 이천십칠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팔백육십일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 쪽도 멀쩡합니다. 다른 부분 뭐 등속 조인트라든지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고요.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완벽하네요. 예, 특이사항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전면 측면 사진. 앞에 이제 세로 그릴로 되어 있고 사구 안개 등이 들어가 있죠. 여기 전면 사진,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면 사진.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여긴 뒷좌석입니다. 뒷좌석도 굉장히 깨끗하죠. 여기 핸들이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팔백육십오 킬로미터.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 정품 내비게이션, 스마트키, 그리고 오토미션. 보시면 운전석은 운전, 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핸들 기능, 오토 스탑 기능, 전자 파킹 기능, 오토 홀드 기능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은 전동, 아, walk-in 전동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는 투 채널로, 블랙박스 투 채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뒷좌석 열선 시트, 엔진룸, 타이어는 그래도 좀 많이 남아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해 보입니다. 만약 방문하셨는데 타이어가 많이 안 남아있다, 교환해야 된다 하면 교환해 드리니까 타이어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모든 차종에 한해서 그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삼월에 출고된 이천십칠 년식 기아 올뉴 케이 세븐 이 점 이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고 특이사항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천칠백육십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